안녕하세요. 호주 곰탱입니다. 오늘은 호주의 악명 높은 1급 살인범이나 강간범을 수감하는 호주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는 호주의 교도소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시길 뭐 교도소가 교도소지 뭐가 그렇게 다르냐고 하고 말씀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기존에 저희가 생각하고 영화상으로 보아왔던 한국의 교도소와 달리 이 교도소는 미래 사회에서나 볼 법한 교도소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죄수에게 인권이 엄청나게 보장되어서 무슨 격리된 호화로운 사회생활을 하는 어떤 나라의 교도소와는 달리 여느 어느 국가의 일반 교도소와 비슷하지만 호주에 있는 교도소 중 최첨단 시설 및 특이한 감방이 설치되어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이 교도소는 호주 뉴사우스웨일스주 헌터 지역에 최첨단 시설을 갖추고 400개 이상의 침상 규모를 자랑합니다. 헌터 교정센터라고 불리는 이 교도소는 세녹스에 자리 잡았으며 그동안 범죄자 증가로 교도소 증설 문제는 꾸준히 제기되어 왔으며 이에 정부는 향후 4년간에 걸쳐 교도소 건설 및 확대 계획을 발표한 바에 따라 추가적으로 건설된 교도소입니다. 이에 뉴사우스웨일스 주정부는 언론을 통해 교도소 긴급 건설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추진되는 이 교도소는 최첨단 보안 및 감시 시스템과 캠퍼스 스타일의 기숙사 시설을 보유하고 있으며 건설비는 총 38억 달러가 투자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헌터 지역의 교도소로 그동안 제기되어 왔던 주정부의 범죄자 과밀 수용 시설에 대한 부담을 누그러뜨릴 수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교도소는 대지 약 15만 평 위에 지어졌으며 중앙센터를 중심으로 4개의 포드와 4개의 팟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교도소 전 지역은 5.1m 높이의 등반 방지 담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열영상 및 움직임을 감시할 수 있는 카메라와 수감자가 들고 있는 신문의 활자까지 읽을 수 있는 고해상도 CCTV 600여 대의 카메라가 빈틈없이 교도소를 감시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팟은 교도소 내의 기숙사 형태처럼 이루어져 있으며 그 디자인은 사무실처럼 분리하여 각각의 팟 안에는 25명의 수감자들을 수용할 수 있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칸막이에는 책상, 의자, 매트리스, 그리고 60cm 크기의 대화형 텔레비전이 있습니다. 이 텔레비전은 터치스크린을 지원하며 모든 무료 방송 채널은 물론 영화, 라디오, 수감자들이 자신들의 교도소 계좌와 개인 전화 잔액을 확인할 수 있는 키오스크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전 6시부터 오후 9시까지 10분간 유료 통화가 가능한 전화기 2대와 전자레인지 2대, 냉장고 2대, 토스터기 1대, 온수 급탕기가 볼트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각 pod에는 화장실, 세면대, 샤워실 있는 8개의 욕실 칸막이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한 명의 수감자만이 칸막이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사생활 보호와 보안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 칸막이 안에는 패닉 버튼이 있고 한 명 이상이 화장실에 들어가거나 수감자가 너무 오래 있으면 경보장치가 작동됩니다. 그리고 만약 교도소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각 포드의 문은 자동으로 잠기며 환기장치가 꺼지는 동시에 가스 해치를 통해 가스를 주입하여 단 2분 만에 포드 전체를 완전 무력 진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시스템의 문과 경보기 및 기타 장치를 작동 및 모니터링할 수 있는 시설인 중앙지휘소는 교도소 내의 모든 전체 시설을 제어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소요에도 대응할 수 있는 기동타격대가 완전 무장한 채 항시 대기 중이며 이들이 교도소 내의 모든 지역까지 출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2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럼 이런 시설이 과연 교도소 내 범죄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을까요? 처음으로 시도한 이 새로운 교도소 모델은 기존 다른 교도소와 비교하였을 시 뉴사우스웨일스의 최대 보안 시설을 자랑하는 다른 교도소보다 교도소의 폭행 및 범죄율이 상당히 낮은 상태로 유지되었습니다. 교도소 내에서 발생하는 구금으로 인한 사망사고도 없고 탈출자 또한 없었으며 단 한 건의 자해사건과 수감자들에 대한 폭행 사건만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반해 이 교도소를 문을 연 이후 뉴사우스웨일스 주의 다른 최대 보안시설의 다른 교도소 경우 수감자 100명당 4.33명의 수감자 폭행 및 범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속하게 건설된 이 첨단 교도소의 경우 수감자 폭행 및 범죄율이 주 전체의 다른 최고 보안시설의 교도소보다 상당히 낮은 수준을 지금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마 숙소의 개방적인 성격 때문에 폭행이 줄어든 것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상 호주에서 살고 있는 호주 곰탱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